대순회보 1호 1983년 7월 25일. 대순사상으로 새 시대를 연다. 우주만상이 생기기 이전 혼원태초에 대도하는 법칙이 있었다. 이 대도는 삼계와 모든 존재의 바탕이며 으뜸이고 또 근본 원리가 된다. 이 원리에 따라 구천상제께서는 하늘, 땅, 사람, 만물, 만상이 제대로 조성되게 하고 서로 상응상통케 하여 성실하도록 하셨다. 이것이 곧 섭리이다. 그 섭리는 때가 차면 바뀌어지게 되어 있다. 이것은 마치 씨앗이 뿌려져 성장할 때와 열매를 맺는 과정이 있는 것과 같이 인류도 혼원태초에서부터 시작 성장해 오다가 이제는 성숙한 단계에 들어선 것이다. 역사 전환의 시점에 역사의 흐름도 한 전환점에 이르면 또 한 시대의 역사로 옮겨간다. 그래서 원시, 태고, 고대, 중세, 근세, 현대 등의 시대가 생겼다. 이를 대순진리적으로 말하면 천존, 지존, 인존 시대의 차례로 전개되는 것이다. 또 크게 역사의 전환점을 기준하면 선천시대와 후천시대로 구분되는데 인존시대가 시작되기 전 시대가 선천시대이고 그 이후가 후천시대가 된다. 후천시대는 선천시대와는 다른 새 원리에 따라 인류가 살아가는 시대이다. 지금까지 생성의 원리가 주축이 되었던 선천의 원리는 파기되고 후천시대에서는 그것을 뜯어고쳐 새롭게 짜여진 수장의 원리가 주축이 된다. 지금은 새 시대인 인존의 시대이다. 인존의 시대는 인존의 법칙에 의해 섭리되는 시대이다. 이와 같은 섭리 실현의 때에 상제께서 이 인존시대의 새 법칙을 짜시기 위해 직접 천하를 대순하시다가 인간 세계에 강세하시게 된다.
문 열린 인존시대. 상제께서는 이 전환의 인존시대에 문을 여시기 위해 인간으로 현신하신 후 존호를 증산으로 하셨다. 증산께서는 인간 자체와 인간 세계가 어느 뭐로 보아도 모두 뜯어고쳐야만 두 개가 조립할 수 있게 되리만큼 문란해지고 또 상도를 크게 벗어난 것으로 진맥하셨다. 이 진맥에서 천지공산한 대사상이 대두되는데 이 사상은 일대 개벽사상이며 새 창조사상으로 집약된다. 새 창조에는 정신적 개혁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다. 인간은 물론 인간을 담고 있는 우주가 일그러지고 사회가 서로 갈등하며 민족끼리도 담을 쌓고 서로 상통하지 못하고 있으므로 상극상의 현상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거기에는 균형, 대등, 협동과 같은 다 함께 사는 삶의 상생 사상이 요구된다. 상생은 공존 공영이다. 천계, 신명계, 인간계, 삼계에 걸쳐 수직적으로 순환 관계를 이룰 뿐 아니라 상호 횡적으로도 이루어진다. 따라서 상생사상에는 평화사상이 깃들어져 있다. 새로 뜯어 고쳐져야. 상생사상이 정립되기 위해서는 모든 존재의 계는 뜯겨져야 한다. 상생을 저해하는 근본적인 요인을 없애야 한다는 전제에서 나온 것이 해원상생이며 해원은 신명계나 인간계에 쌓인 원을 풀어 없애자는 것이다. 또 우주가 운해하는데 그 운해가 막혔다는 운해 사상이 있으며 막혔으니 터놓아야 하는 전제에서 도수 변역 사상이 있다. 해원상생에는 인간이 주축이 된다는 인존사상과 남녀평등이란 인권사상과 경제 균배 사상이 담겨져 있으며 윤리회복의 충효예 사상과 보은 사상이 있으며 세계 문화 교류의 조화세계 사상, 도의 문화 주체적인 민족 주체 사상, 신경계와 인류를 구제하는 광구 광제 사상 등이 있다. 대사상은 한국서, 그리고 관왕 사상이 있는데 이것은 하나의 역사관이다.
관왕은 인간이 태어나서 성장하다가 성인이 되었다는 완성의 뜻을 지니고 있는 사유이다. 이것을 종교에 맞추어 보면 도교는 모체에서 자라는 아기의 필수적인 것이고, 불교는 그 아기가 모체에서 떠나 대기 속에서 양생되는데 필요한 것이고, 성장하여 만사를 분갈할 때는 필요한 것이 유교라는 것이고, 다 자라서 부모를 모실 만큼 성인이 되었을 때는 관왕이 필연적인 것이다.
수천지지 허무 선지포태, 수천지지 적멸불지 양생, 수천지지 이조육지 욕대. 증산께서는 관왕이 새로운 종교 원리라 하여
관왕 도설 허무 적멸 이조로 표현하셨다. 즉 관왕이 과거의 선불유를 도설하고 그것들이 제시한 허무, 적멸 이조를 이끌어 미래의 재창조로 지향케 한다는 뜻이다. 다시 말해서 관왕은 인류가 역사 종말기에 이르러 앞으로 전환될 세계에서 살게 될 성인이 된 인류에게 새 살림을 꾸며주며 5만 년 동안 잘 살아가도록 인도하는 이제인 것이다. 이 관왕에서 펼쳐질 세계가 곧 선경이며 지상 위에서 건설되는 이상 세계요, 또 모두가 소망하는 지상 천국이다. 대순사상은 한마디로 관왕의 때에 와서 인류 광재란 개념의 초점이 집약되어진 대사상이다.